지금 이거 마티즈 자동 변속기 오일 이제 교환하고 있는데요. 이제 다 주입한 다음에 고객이 어떻게 이제 좋은지 나쁜지 이제 얘기하는 거 그거 보는 영상 갖도록 하죠. 오래간만에 그런 영상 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거의 다 되니까 그렇게 앉아 계셔도 되겠어. 그렇게 앉아 계셔도 되겠다. 이거 거의 다 되니까 내 다 되고 글로 갈게요. 네. 또 정비하러 온 차가 있어가지고 일단 정비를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요, 자기 자신을 모르면 계속 기고만장하게 돼요. 자기 자신을 알아가지고 자기가 컨트롤 해야 되는데, 정말 자기 자신이 모든 것을 다 하고 모든 것을 다 자기만이 최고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큰 실수를 하게 돼요. 자기 자신이 가장 미약하고, 그러기 때문에 나는 항상 또 생각하고 행동하고 이래야 된다, 이런 거를 이제 옛 성현들이 늘 말씀하시죠. 근데 그것을 가슴에 닫고 삶에 이용하기까지 우리는 고통을 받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알게 되면 그런 고통을 이제 안 받게 되고 피하게 되고 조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오늘도 지친 삶을 휴식하면서 또 일하는 분도 있고 그렇잖아요. 정말 잘 견디고 내일 또 쉬고 출근해서 좋은 시간 갖도록 열심히 땀 흘려서 또 휴식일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하겠다, 이런 마음 가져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이 차? 아, 먼저 다른 차 가르셨지? 바로 해드릴게요. 끝난 다음에. 예. 조금만 계세요. 예. 예. 지금 이제 요거, 교환 빨리 하고 다른 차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모를 때까지 참 힘든 때가 없어요. 자기 자신을 모르면 계속 싸워야 돼. 내가 최고다고, 내가 이겨야 되고, 내가 내 말이 다 최고다고 하고, 응? 그래야 된다. 이 얘기가 어디에서 누구 어떤 경우를 들어 지금 얘기하는 걸까요? 이 부부 상태에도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남한테 가서는 아주 모든 것을 다 흡수하는 스폰지 마냥 조신하게 해요. 그런데 가장 가까이 있는 불쌍한 부인, 또 불쌍한 신랑, 그 볶는 재미로 살고 달달 볶는 맛으로 사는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행여 그런 사람은 우리가 돼서는 안 돼요. 다 돼가. 조금만 있으면 요거 넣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그럼 되는 거야. 그리고 운전해 본 다음에 차가 좋은지 나쁜지 오일 갈고 나니까 좋으면 좋다고 그렇게 해야 돼. 이거 교환하려면은 얼마인 줄 알아? 5만원이야. 5만원에 갈아줘? 싫지? 그래. 싫을 거야. 다음에 갈아. 다음에. 더 싼 거 나오면 말해줄게. 한 3만원짜리 나오면, 어? 그럼 되잖아. 커피 마시려면 커피 마셔. 커피 안 먹어? 인간이 자기 자신을 모를 때처럼 그렇게 포악해지고 교만해지고 그렇게 진짜 그렇게 어리석을 수가 없어요. 너무 어리석죠. 세계도 다 똑같아요. 세계도 보면 전쟁이 일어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자기네 나라 땅에서는 자기들이 열심히 해서 살고, 이 다른 나라에서는 다른 나라 사람이 열심히 해서 살면 되는데, 그 미개할 때 서로 빼앗고 서로 하려고 하는 그게 뭘까요? 자기는 노력을 하지 않고 남의 것을 뺏으려고 하는 거예요. 심어서 거두고 열매 맺어서 소득을 창출해야 되는데 저기가 잘 먹고 잘 산단 말이에요. 그거 가서 뺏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그 시원이 이 농사를 짓지 않고 자생하는 열매를 따먹으려는, 더 많이 열매가 맺혀 있는 데를 또 더 많이 동물이 있는 데를 차지하기 위해서 뺏으려다가 그때부터 전쟁의 시원이 된 겁니다.
남의 노력을 뺏으려고 할 필요도 없고, 결국 늙으면 다 똑같은 기운 없이 갤갤대는 사람들이 돼요. 아무리 아름다워도 소용도 없고요. 힘도 다 똑같이 소용도 없는 그런 삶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전쟁도 필요 없고 평화롭게 살 생각을 해야 돼요. 단지 노력을 해야 돼요. 노력은 전혀 안 하고 뺏겠다. 그런 도둑놈이 심보가 어디 있어. 부자는 거저되나? 부자 것을 뺏어서 나눠주고 똑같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든다고? 똑같이 놀고 배고픈 세상은 있어도 똑같이 일을 해서 똑같이 다 억수로 부자 되는 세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노력해서 돈 버는 그런 거를 동경하기 바랍니다. 노력하면은요, 안 되는 거 없어요. 다 돼요. 시동 걸어보세요. 시동 걸어봐, 시동. 이 세상에서 가장 추악한 더러운 것들이 노력 안 하고 어떻게든지 계산상 수치로 저걸 뺏으려고 하고 나눠준다고 하는 거예요. 응? 가장 나쁜 새끼들이 나눠준다는 거예요. 나눠주는 건 지들이 나눠주는 게 아니라 가진 자가 스스로 적선하게 그게 나눠주는 거지. 권력이 나눠주겠다, 이건 아닌 거지. 그거는 노력을 하고 싶지 않게 만드는 거야. 다 가난해지고 싶게 만드는 거야. 그거는. 땀방울을 더 흘렸는데 어떻게 자기는 누리지 못하고 다 뺏겨야 되냐고. 그건 누가 노력하겠어. 그게 바로 공산당이고 그게 바로 지옥이야. 지옥. 지옥이 그런 거야. 지옥은 무법천지야. 응?
열심히 하고도 굶는 놈이 있고, 가만히 앉아서도 배 터지는 놈이 있고, 배 터지게 먹는 놈이 있고, 응? 그게 지옥이고 그게 공산당이다. 응? 지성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학교라고 자칭하는, 어? 스스로 자칭 그렇게 말하는 서울대가 민중해방이 뭐야? 민중해방이 구호가, 응? 우리가 누구를 옥죄어서 목을 조르고 개사슬로 묶어놨어? 이 자유대 안에서 노력하면 다 되는데 무슨 민중해방이야? 응? 인민해방은 들어봤어도 민중해방은 아니야. 서울대의 구호가 민중해방은 빨리 바꿔야 돼. 그건 아니야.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자들이 잘 살고 평안을 누리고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고마워하는 세상. 얻는 자들은 얻은 사람들한테 고마워해야 돼. 얻고 나서 왜 개새끼 개새끼 찾냐고 얻어 처먹어 놓고. 자, 이제 시운전을 갔다 와서 이 차가 뭐라고 하나 보겠습니다. 아주 귀한 시간이에요. 그런 걸 한번 들어보는 것 자체가 오래간만에 한 거잖아요. 그죠? 과연 뭐라고 할지 들어보자고요. 시운전 한번 해보고 와. 그래서 좋으면 좋고 나쁘면 나쁘다. 제가 운전할게요. 어차피 제가 여길 들어와야 되니까. 예. 예. 지금 또 이제 엔진오일 교환할 차가 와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바퀴 돌고 와. 자, 이렇게 투싼 지금 오일 교환하기 위해서 차량이 올려지고 있고요. 이제 시운전 갔다 오면 뭐라고 하나 한번 봅시다. 아, 차량이 돌아왔네. 어때? 좋아?
네, 좋아, 좋아.
거짓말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응.
조금 좋아. 옛날에 안 좋아.
진짜 좋아 하고 파이팅 해봐. 진짜 좋아, 파이팅! 정말 좋지? 응.
진짜 좋아.
응. 오케이, 됐어. 친구들한테도 말해. 좋다고. 그럼 돈은 이거 내가 비싼 걸로 넣는다고 했잖아. 이것도 두 개 들어가고 또 다른 것도 들어갔잖아. 그래갖고 오토미션하고 해서 10만.
10만 원?
응. 비싸?
카드 있어, 카드? 카드로 하려면 카드로 하든가. 이거? 오케이. 이거는 저거 카드잖아. 신용카드가 아니잖아. 응. 저기로 긁어 해줄게. 어? 여기 체크 해줄게. 기다려. 어? 응. 지금 카드를 5만원 긁어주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 여기서 5,000원이 빠질 거예요. 거래 거저 잠궈 보세요. 안, 이거 안 돼. 3만원 해? 응. 어. 에, 참, 안 된대. 안 돼. 이따가 돈 가져와. 어, 빠이빠이. 예. 그 워셔액 가져가고. 워셔액 가져가. 어떻게. 거기 있지? 워셔액. 거기. 그 워셔액 있잖아, 워셔액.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뒤를 봐줘야 돼. 자, 이제 정비, 투싼 오일 교환 정비 영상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H몰이었습니다.